안녕하세요. 세상 모든 다이어트를 이야기하는 슬림앤파워 리쌤입니다. 오늘은 다이어트 운동 그렇게 할 거면 하지 마세요 편입니다. 여러 방송 프로그램과 유명 생방송에서도 리쌤은 운동의 중요성에 대해서 알려왔습니다. 지난 유튜브 교육 영상 에피소드 1 지방선호도 편을 보신 분들은 리쌤이 다이어트에서도 운동을 강조해왔다는 것을 이미 아실 것이고, 내용을 이해하였다면 운동이 꼭 들어가야 한다는 이유를 깊이 공감하실 것입니다. 하지만 오늘의 이 영상은 이 운동 때문에 실패해야 했던 분들을 위한 영상입니다. 수많은 운동이 있고 다이어트로 선택하는 운동 또한 수백 가지가 있습니다. 이렇게 다이어트의 효과를 이야기하는 대부분의 운동 지도자들은 자신들의 운동 방법과 특정 운동이 다이어트에 가장 적합하다고 이야기합니다. 어떠한 운동은 짧은 시간에 극대화한 칼로리 소모를 자랑하고, 어떤 운동들은 건강함과 안전함을 어필하고, 그런데 왜 이러한 운동들을 통해 누군가는 성공을 하고 누군가는 실패를 경험하게 될까요? 오늘 운동을 하여 실패를 하신 분들, 그리고 운동이 두렵거나 싫으신 분들은 무조건 보시면 도움이 되는 영상입니다. 자, 오늘도 다성님의 사연을 통해서 왜 다이어트에 또 운동에 실패했는지, 왜 싫어하게 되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다이어트 운동의 개별적 한계치를 적용하라 입니다. 어렸을 적 운동선수였던 다성님은 불과 몇 년 전만 해도 나는 술 먹어도 살이 안 쪄, 난 야식을 먹어도 그대로야 라고 하며 무분별한 생활에도 자신감 넘치게 지내왔습니다. 그런 다성님이 5년이 지난 지금, 리쌤 왜 배에만 살이 찌지? 리쌤 이제 물만 먹어도 살이 쪄 라고 이야기하며 도움과 조언을 요청하고 있습니다. 다성님의 몸에 무슨 일이 일어난 것일까요? 인간의 신체는 20대 후반이 되면 마음이 아프지만 노화, aging이라는 과정을 반드시 겪게 되며, 이 과정에서 세포가 죽는 세포 사멸의 과정을 반드시 겪게 됩니다. 이 과정에서 신체에 영향을 주는 좋은 호르몬의 분비가 줄어들게 되고, 그로 인해 근육량이 자연스럽게 빠지게 되므로 몸이 소비하는 에너지도 기초대사량이나 활동대사량 등이 떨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노화의 과정은 누구에게나 찾아옵니다. 다성님은 어렸을 적 운동선수 생활로 기초대사량과 활동대사량이 높았고, 그로 인해 정상적인 호르몬 분비, 적절한 에너지 사용, 그리고 체지방을 잘 분해하는 신체를 가졌었지만, 이제 나이가 들고 몇 년간 관리를 멈춘 다성님의 신체는 과거와 달리 기초대사량과 활동대사량이 낮아진, 에너지를 덜 소비하게 되는 신체로 바뀌었습니다. 즉 다성님은 자신이 어렸을 적 모아왔던 적금을 다 쓴 셈입니다.
이제는 마이너스 통장을 만드는 대신 플러스 뱃살을 만들어서 쓰지 못하는 에너지를 뱃살, 허벅지살, 팔뚝살로 저장하고 있는 것이죠. 위기를 느낀 다성님은 서둘러서 다이어트를 시작했습니다. 고통 없이는 얻는 것도 없다. No pain, no gain을 외치며 퇴근 후 다성님은 자신의 운동선수 시절 했던 운동 루틴을 떠올리며 언덕뛰기를 시작했습니다. 운동을 실시하며 어찌어찌 버티지만 굉장히 힘들고 내일은 어떻게 하지? 벌써부터 걱정이 앞섭니다. 3일 뒤 고강도 운동 후 양껏 먹고 있는 자신을 만난 다성님. 심지어 더 불어난 자신의 체중에 서둘러 원인 분석을 해봅니다. 아, 내 운동 방법이 효과가 없었던 것 아닐까? 그래서 다성님은 이번에는 직장 동료가 성공하였다던 100만 유튜버의 부위별 살 빼기 운동을 따라하기로 결심합니다. 유튜브를 보며 구호도 함께 외치며 시작합니다. 즐겁게 먹고 즐겁게 운동하자. 그런데 운동 중 갑자기 허리 통증이 찾아오며 운동을 중단하게 된 다성님. 설상가상으로 병원에 입원까지 하게 됩니다. 운동을 결심하기 전보다 더 상태가 악화된 다성님은 생각합니다. 이럴 거면 시작하지도 말걸. 다성님은 아마 이것을 간과했던 겁니다. 오늘의 주제, 개별적 한계치. 쉽게 이야기하여 개개인이 운동을 할 수 있는 한계치가 각각 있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100리터의 연료로 자동차가 갈 수 있는 거리 한계, 그리고 자동차가 낼 수 있는 속도의 한계가 있듯이 이 한계치를 넘어선 거리 주행이나 속도를 내려고 한다면 자동차는 반드시 멈추거나 고장이 나겠죠. 즉 다성님은 이러한 자신의 운동 개별적 한계치를 넘어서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러한 이야기를 들은 다성님은 자신의 운동 개별적 한계치를 넘어서지 않는 방법을 알고 싶어 합니다. 이러한 개별적 한계치는 여러 요소들로 인해 결정되고 또 변화될 수 있습니다. 인체는 1000명이면 1000명 모두가 뼈, 근육, 신경, 장기 등등 개개인의 특징과 환경을 가지고 있습니다. 누군가에게는 앉았다 일어나기가 정말 좋은 운동이 될 수도 있지만 또 다른 누군가에게는 환경적으로 해본 적도 없을 수 있고 근신경이 활성화되지 않아서 무릎이 발사되거나 유연성이 받쳐주지 않아서 앉았다 일어나기만 하면 무릎이 아플 수도 있습니다. 또 이미 수월하게 하는 운동 동작도 생활 강도, 수면의 질, 영양 섭취, 심리적 상태에 따라 이 운동의 개별적 한계치가 높아질 수도 있고 낮아질 수도 있습니다. 누군가는 쌍둥이 엄마, 누군가는 3교대 간호사, 교대 근무하는 군인, 소방관, 심지어 막노동을 하는 사람까지 수많은 직업 환경에서도 생활 강도가 있기 때문에 자신의 삶 속에서 운동을 할 수 있는 개별적 한계치가 제각기 다를 수밖에 없으며 심지어 직업 환경과 생활 강도를 잘 판단해서 적용한 운동 강도이더라도 그 사람의 개인적인 식이, 휴식, 신체 환경, 특징에 따라 이 한계치가 변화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렇듯 신체적, 심리적, 환경적 요소의 영향을 받는 개별적 한계치는 필수적으로 고려되어야 하며 요소 요소가 서로서로에게 영향을 주는 것을 알고 계셔야 합니다. 결론적으로 운동을 만들 때 이러한 운동의 개별적 한계치와 관련되어 있는 요소 요소를 모두 고려해서 단기적, 장기적 계획을 만들고 그 과정에서 자신에 대해서 이해하고 스스로에게 알맞는 각각의 요소를 적시적소에 적용하는 것이야말로 성공적인 다이어트 운동, 그리고 나아가 다이어트 성공의 지름길이라는 것입니다. 만약 이야기 드린 요소 중에 어느 하나라도 간과된다면 운동은 반드시 중단되고 덧붙여 다이어트도 중단될 것입니다. 반대로 이러한 신체적, 심리적, 환경적 요소를 모두 고려한 식이, 운동, 휴식을 고려한다면 심리적으로 안정된 다이어트를 할 것이고 무조건 성공하실 것입니다. 개별적 한계치 잘 이해하셨나요? 이 개별적 한계치는 어느 곳에서나 적용이 됩니다. 폭식이 일어나는 이유요, 다치는 이유요, 다이어트를 중단하는 이유요. 나는 100가지 일을 할 수 있는 사람인데 120가지 일을 하려고 하셨기 때문에 탈이 나거나 폭식이 터진 것입니다. 만약 그렇게 하였더라도 신체적으로나 심리적으로나 받은 데미지는 차곡차곡 쌓여서 어떤 식으로라도 폭발할 것입니다. 실제로 이러한 분들이 있습니다. 나는 적응이 돼서 4시간만 자도 괜찮아. 이러한 분들을 10시간 취침을 하신 분들과 비교한 사례가 있습니다. 하루 4시간 취침을 했을 때 10시간 취침을 했던 분들과 비교해보면 식욕을 억제시키는 렙틴 수치가 22%가 감소하고 식욕을 증가시켜주는 그렐린 수치는 28%나 증가가 됩니다. 이러한 렙틴과 그렐린의 수치 변화는 23%에서 24%, 배고픔과 식욕의 증가를 초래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으며 수면을 적게 하는 생활 패턴은 폭식의 확률을 높일 수 있다는 사실을 연구 결과를 통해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운동 시 다친 이유요. 또 그 다침으로 인해 다이어트 중단이 된 이유요. 손목의 힘을 20을 쓸 수 있는데 40 이상을 사용하는 강도의 운동을 해서입니다. 손목이 받아낼 수 있는 운동을 적당하게 했는데 다칠 리가 없죠. 이렇게 자신의 개별적 한계치를 고려하여 저와 관리를 진행한 성진님이십니다. 140kg 초고도 비만에서 70kg로 감량에 성공하셨고 자신의 한계치를 이해하여 현재는 외식도 하고 여행도 다니고 저의 세계 기네스 기록 측정 때도 응원 와주시고 70kg 감량 후 3년 이상 더 이상 다이어트가 아닌 스스로를 유지 관리하시는데 성공하고 계십니다.
이처럼 내 생활과 환경을 고려하여 개별적 한계치에 맞게 적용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오늘은 영상이 좀 길었네요. 오늘 이야기한 개별적 한계치. 현재 리쌤과 함께하는 가족분들은 지금처럼 리쌤을 믿고 힘차게 따라와 주시고, 혹 리쌤과 함께하고 있지 않거나 가이드라인이 없으신 분들은 오늘 아시게 된 개별적 한계치, 이 부분을 자기관리에 접목한다면 스스로에게 맞는 맞춤 운동뿐 아니라 식이 패턴, 심리 패턴, 생활 패턴 또한 정확하게 찾아서 멋진 생활과 멋진 결과와 행복한 삶 모두를 찾을 수 있을 것입니다.